2500년 전에 부처님께서 영산의 해상에 계실 때에 부처님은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꽃을 한 송오리 딱 들었습니다. 1200 대중이 다 몰랐습니다. 무슨 뜻인지를 몰라. 꽃 들은 뜻이 무슨 뜻인지를 몰라. 그 대중 가운데 제일 장로인 마하카섭 존자만이 빙그레 판미소를 했다. 빙그레 하고 웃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있는 실상무상미묘 법문을 마하카섭 존자 너한테 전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부처님이 옛날에 영산해상에서 꽃을 들은 것과 오늘 이 산승이 이 주장자를 다 들었다가 세 번을 쳤는데 이 주장자와 부처님의 꽃하고 이 오늘의 이 주장자하고가 같은 것이냐 다른 것이냐, 같은 거냐 다른 거냐. 어느 대중이 일어나서 같다 하더라도 이 주장자로 산습방매를 맞아, 다르다 하더라도 이 주장자로 삼십방매를 맞는다. 이 말씀이에요. 어째서 같다 하더라도 맞고 다 다르다 하더라도 맞느냐. 어째서 같다 하더라도 맞고 다르다 하더라도 맞느냐. 부처님의 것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역력히 분명하고 이 주장자의 색깔은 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법문은 부처님께서 영산회상에서 꽃을 들은 이 법문인데, 법문으로서는 이건 다 좋게서 벌써 다 끝났는데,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법문을 하는 것은 우리가 뱀을 그려놓고 거기다가 다리를 붙이고 그것도 부족하니까나 양말까지 시키는 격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로서 부처님 법문은 다 끝난 거예요. 부처님 영산에서 꽃을 들은 법문은 다 끝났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이 무분간에 입각해서 공부를 한다는 것은 그런 거와 마찬가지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더구나 우리가 저 해관에서 하다가 특별히 이 법당을 빌려서 오늘 법회하게 돼서 여러분들과 반갑게 생각하고 또 추운데 이렇게 많이 오셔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시간이 이렇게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법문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법문 책에 하나 주의할 것은 창평에 번역이 돼 있는데 그것이 번역이 중간에서 끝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스님께서 그것만 별도로 여러분들이 우리 스님께서 한마디 하고 여러분이 쫓아서든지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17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역은 대중들과 다 함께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세존께서 옛날 영상세상에서 꽃을 들어 대중에게 보이니 이때 대중이 모두 그 뜻을 몰라 묵묵히 했는데 오직 가섭존자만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정법간장 열반교신 칠상문사 이묘법문 불림문자 조회별전이 있으니 마가섭에게 부초하노라 하고 왼쪽 끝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의 번역한 것을 제가 먼저 설명합니다. 한 줄씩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황면의 부담은 방향유인하여 양을 누르고 천을 삼고 양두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팔더라. 다소 기특하다 하겠으나 다만 만일 그때에 대중이 모두 웃었더라면 정법안장을 어떻게 전하였으며 만일 정법안장을 전수할 것이 있다면 황면노자가 촌사람을 큰 소리쳐 속일 것이요. 만일 전수할 것이 없다면 무엇 때문에 홀로 가섭에게 허락하였냐고. 18쪽이 대중이 함께 읽어주시고 꽃가지를 들어 대중에게 보인 것이 몸뚱이만 아니라 허리까지 전부 드러내 보았다. 가섭의 화한 미소는 사람과 하늘도 어쩌지 못합니다.
예, 요것이 오늘 여러분들과 참고할 본칙입니다. 우리는 그 제목을 붙여서 영산내상에서 세존께서 꽃을 들었다. 세존 염하라는 그 공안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게송을 하나 여기 있는 것을 풀고 그 다음에 시작합시다. 점기 화래하니 비파기론이란 나.
가서 판하니 인천이 망조로다. 나 자, 그 개성은 여러분들과 같이 읽은 그대로입니다. 우리 불교의 생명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심전심이 있습니다. 마음으로서 마음을 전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도대체 무엇인데 받고 전하고 또 전하고 받을 것이 어디에 있는가 이 말씀이에요. 그렇지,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조계사 법당 이렇게 많이 맸습니다. 어떤 물건이 이 몸뚱어리 한 180근짜리, 160근짜리 되는 이 고기 덩어리를 끌고 이 조계사 법당에 오셨느냐 이 말씀. 어떤 물건이 끌고 왔느냐. 또 물건이라고 아니라 무엇이 끌고 왔느냐. 우리가 마음이다, 정신이다, 영혼이다, 뭐다 하겠지만은 무엇이 도대체 끌고 왔느냐 이거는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말이지. 우리는 그거를 하나 깨닫기 위해서 나 자신을 아는 동시에 큰 길을 알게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또 올바른 생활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교입니다. 다른 것이 불교가 아니고, 불교가 무슨 뭐 희한번쩍한 것이 아니고 나 자신을 깨달아서 올바른 길과 올바른 진리와 올바른 생활을 하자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마음이 도대체 뭐냐? 팔만대장경이 마음을 하나 풀어놓은 것인데 마음 한 가지를 풀어놓았다. 도대체 내 마음이 무엇이냐 이거란 말이야. 도대체 어떻게 생겼으며 어디에 있으며 색깔은 어떠며 크기는 얼마이며 무게는 얼마나 되느냐 이거란 말이야. 도대체 마음이 도대체 무엇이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또 모르고 우리 인간들이 너무나 아는 체를 많이 해. 아는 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자기 할 일을 몰라. 인간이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른다 이거란 말이요. 개는 개 할 일을 알아요. 손님이 나쁜 사람이 오거나 손님이 오거나 그냥 왕왕 짖을 줄 안단 말이요. 닭은 아침 되면 꽃게 꽃게 하고 운단 말이에요. 자기 할 일을 알고. 소는 소 할 일을 알고 말은 말이 할 일을 아는데 우리 인간은 인간의 할 일을 몰라. 무엇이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나왔는지 무엇을 할 것인지 몰라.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오늘날까지 살았는데 무엇 때문에 살았습니까? 이제부터는 또 무엇을 할 것입니까? 또 죽어서는 어디로 갈 것입니까? 모른다 이거라. 몰라. 몰라. 그것이 인생이라 이거라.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참말로 다 아는 것 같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지만은 만물의 영장이 못 돼요. 제일 어리석은 것이 우리 인간이요. 자기 할 일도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인간이다 이거란 말이에요. 또 그 이 지구상에서 제일 악질이 이 인간이다 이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요새 저 중동전을 한번 보십시오. 이라크 그 후세인이 바다에다가 그냥 그 구하기 어려운 석유를 말이요 막 뿌려제낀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바닷속에 있는 모든 고기라든가 또 새라든가 모든 것이 막 다 죽어나간단 말이에요. 얼마나 인간이 그렇게 악독한 것이냐 이거란 말이에요. 폭탄을 그냥 비오듯이 막 떠들여. 막 연합군이 가서 그게 막 터뜨리고 뭐 하는데, 그래서 자기네들 싸움 통보를 해 말이지. 누구가 결단이 났냐. 어떤 것들이 그렇게 하냐. 인간 싸움 통보를 해. 뭐 고래 싸움에 무엇이 <laughs> 없어진다고 그 싸움 통보에 거기에 있는 동물이나 모든 곤충이나 모든 것이 다 죽는 거야. 사람 죽는 건 자기네들끼리 싸움하니까 그건 죽는다 하더라도 그건 괜찮아. 어? 그 산속에 있는, 물속에 있는, 또 산야에 있는 모든 동물이나 곤충이나 모든 것이 다 죽어나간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악질적인 동물이냐 말이야. 이 지구상에서. 그것이 거기다만 그칠 것이 아니라 그 전쟁이 얼마만큼 더 퍼져나갈지는 몰라.
3차 대전으로 뻗어나가서 남북과 우리가 또 싸움하게 될지도 뭐 김일성이가 이쪽으로 남한으로 쳐 들어올지도 또 몰라. 누구가 장담을 할 수가 없다 이거란 말이야. 그러한 긴박한 상태에 놓여 있다 이거란 말이야. 그와 같이 우리 인간이 굉장히 악질적인 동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5계 중에 첫째 뭐냐가 살생을 하지 말아라. 살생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왔다 이거란 말이야. 살생을 했기 때문에 인간이 살생한 그 영혼이 전부 사람이 돼서 사람이 기하학적으로 자꾸 팽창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해방되던 해가 20억밖에 안 되던 것이 바로 45년 동안 지나간 오늘날 50억이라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 싸움 안 할 수밖에 더 있느냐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팽창이 됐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 같은 사람이 돼서 부처님의 말씀대로 법계 평등이다. 저 나무나 소나 개나 대나 돼지나 새나 모든 고기나 다 평등해. 똑같은 이 세상에 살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접자하고 서로 이렇게 해서 살아나간다. 공동체로 살아나간다 하게 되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거라면. 그렇지 않아. 우리는 그냥 막 동물을 막 죽여서 그 고기를 다 먹지 않나, 생선을 다 먹지 않나, 혹은 또 모자를 쓰고 댕기지, 가죽을 모자 해 쓰고 댔나, 추우니까 그냥 오버 해 입고 댕기지 않나, 구두는 해 신고 댕기지 않나, 이러한 악질적인 동물이 어디 지구상에 있느냐 이 말씀이요. 그러니까 지구가 인간이 너무 팽창을 하게 되면은 달도 차면은 기운다고 그래서 보름달이 되게 되면 기우는 법이란 말이에요. 인구가 하도 많으니까 이제 차차차차 금년도부터 줄기 시작하는 것이요. 그렇게 싸움이 이제 크게 벌어지게 되면 인구도 많이 줄 것이다. 뿐만 아니라 싸움만 해서만 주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가지로 해서 죽을 것이다 이거란 말이에요. 지진이 일어나지 않나, 홍수가 나지 않나, 혹은 또 화재가 나지 않나, 모든 인간이 그렇게 돼가지고서 인간이 너무 이 지구상에서 악질이기 때문에 그 악질적인 인간이 결과적으로서는 자살행위를 가져오는 것밖에 없다 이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도 첫째 계가 살생을 하지 말아라 했는데 우리 인간이 너무 살생을 지구상에서 많이 한다는 거, 그것을 명심해서 우리가 이러한 뭐 옛날에 공안을 배워서 말이야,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거란 말이야. 부처님의 말씀을 지켜서 또 우리가 나도 살고 우리도 살고 또 동물도 살고 또 산천초목도 살고 공기도 살고 또 물도 살고 다 같이 같이 살아야 된단 말이야. 공동체가 이거란 말이야. 사람이 잘 살기 위해서 다 공기가 나빠지고 산야가 나빠지고 저 산천초목이 다 무너지고 또 동물계가 다 멸한다면 인간이 살 수가 있느냐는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도 2500년 전에 모든 것은 평등하다. 그 평등이, 그걸 절대 평등이라. 절대 평등과 절대 자유와 절대 우리가 생활을 갖다가, 그러니까 자유와 평등과 평화, 절대 평화, 그것을 합해서 우리는 자비의 세계라고 해요. 절대 평화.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우리 부처님께서는 3000년 전에 역력히 우리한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가르쳐 주신 가운데서도 우리가 오늘 배우는 이 그거는 부처님께서 팔만대장경을 아주 49년 동안 역력히 설해 주셨는데 그것을 통틀어 한 행동으로서 우리한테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가르쳐 주시지 않고 이건 보라고 보여주셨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영산내상에서 꽃 한 송이를 다 들었다. 1200대중이 다 몰라. 그 꽃 들은 소식을 몰라. 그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꽃 한 송이를 다 들었다. 근데 오직 마하카숩 존자만이, 마하카숩 존자가 빙그레 하고 웃었다. 빙그레 하고 웃었다. 그걸 파안미소라 하면은 얼굴을 파해가지고서 웃음을 지었다. 파안미소라 빙그레 하고 웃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내게 있는 실상미상 미묘법문을 너한테 전하더라. 자, 그것이 오늘 배우는 공안입니다. 그러면 부처님이 이 꽃을 한 송이리 다 들었는데 그거 무슨 뜻이냐 이거는. 무엇 때문에 꽃을 들었느냐. 마하카섭 존자는 빙그레 웃었어. 무엇을 알았길래 빙그레 웃었느냐. 무엇을 깨달았길래.
그러면 거기서 다 일은 끝난 거야. 일은 다 끝났다 이거란 말이야. 일은 다 부처님이 꽃을 들었고 막 진짜 빙그레 웃었으면 끝났는데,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긴 나에게 있는 실상미상미묘 법문을 너한테 전하노라 했으니, 그것은 말이 뭐냐 하게 되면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뱀을 그려놓고 다리를 붙이고 보성까지 시킨 격이요. 다시 말해서 여기에는 그렇게 나왔어요. 청평에 무문스님이 말씀하시기를, 자, 양고기를 팝니다 하고 간판을 걸어놔.
하는 것은 양고기를 걸어놓고 양대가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파는 격이요. 이 꽃을 들었으면은 막 진짜 웃었으면 거기서 끝이는 거요. 만일자 그렇게 막 진짜 웃었는데도 딴 사람이 모를 때에는 내게 있는 미상 무상 미묘 법문 너한테 전하노라 하질 말고 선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이다. 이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부처님이라면 꽃을 들었다. 마가선자가 웃었다. 그렇게 했을 적에 그 죽은 소리 하질 말고 그걸 선에서는 사구라 그래요. 죽은 문구. 선에서는 활구를 써야 되거든.